어, 맛있겠다. 배고파. 짜란. 냥냥냥냥냥냥. 와, 단풍 구경이지 뭐 이게. 우와, 예쁘다.
네.
유포테이블 카페.
어, 땡땡 껴둔 거 좋아. 아, 바로 이렇게 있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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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기우 기우.
이거 그거다.
어, 이거 나, 나 이거 있어.
솜. 어? 뭐?
이거. 이거로.
아, 우와. 이거 잘생겼다.
방석이야?
어, 이건 뭐야? 이거 쿠션이라는 것 같은데 여기다가 솜 넣어서 어, 하라는데?
그치, 그치. 손 넣는 거야?
야, 생일, 생일인데 생, 생긴 삼아 안 사?
안 사.
응, 나 사님한테 다시 와야겠다.
어, 여기. 아, 되냐구나. 사는 줄?
근데 이거 안 예뻐.
그치.
어.
엄청 그 단단한 카드가 아니네.
응, 말랑말랑. 그래요. 아, 진짜 잘생겼다.
둘 다 잘 됐어.
응. 이거 브이치도 있지롱. 어, 귀여워. 잘생겼어. 다 눈 감아서 안 보여요. 잘 찍고 있나요?
짠, 짜잔.
짜잔, 떠도 돼?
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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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사nem이잖아! 사nem인데 맞춰서 왔어야 되는데.
아, 그니까 내가 이번에 사nem인 줄 알았다고.
나도 사nem인 줄 알았어. 야, 너무 예뻐.
짜잔. 아, 근데 디자인을 너무 <laughs> 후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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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어.
얘 이거 먹어도 되는 거야, 사nem이를?
다 먹어도 돼.
어.
내 그림 해주고 싶었는데 시간이 너무 없어가지고. 미안합니다.
아니야, 너무 예뻐. 짜잔.
얼굴 나오게?
어? 어차피 이거 모자이크 할 거야. 짜란. 네, 생일이었어요.
어, 노래 부를게요.
네, 네, 신.
쇼는 못하니까.
네.
생일 축하합니다. <laughs>
사랑하는 유진이.
유진이 생일 축하합니다. 우와.
어, 너무 그거 뭐야? 아이스크림?
음, 종이 맛. <laughs> 종이와 바닐라 그 어딘가. 이것도 먹어볼게요.
네.
음, 음.
그것도 아니야?
그냥 껍질 까나 좀 시기만 한 귤이에요. 이거는 어, 이건 어떻게 먹는 거예요?
얘는 뭐야?
그럼 아이스크림 싸서 먹는 걸까요?
아,
모르겠어. 아, 이거는 조금 이게
그거 기우 그건데. 기우 반점인데.
음. 근데 그냥
아, 먹지 말라는 거지? 먹지 마세요.
<laughs> 근데 그거를 받, 기호를 받았잖아.
<laughs> 아, 근데 이게 어, 얻었으니까 괜찮아.
그래서 이거 그거잖아. 이거 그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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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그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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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봉봉 포도 포도 봉봉.
파워에이드? 파워에이드에 대해 잘리는 맛. 아, 색깔만 파란색이니까.
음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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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갱이도 씹히거든요. 완전 봉봉.
기우 씨는 이런 맛이구나. 뇸뇸.
달콤하네. 얼마를 쓰는 거냐고. 자,
짜잔. 아, 야, 너 목주름 너무 많이 나오는데?
살짝 그러게요.
괜찮아. 너 거의 싸면 돼.
자, 하나씩 할게요.
열 개, 자, 열 개 맞는지 확인할게요.
확인했고요.
하나, 둘, 자,
썸네일.
썸네일 오케이. 썸네일.
자,
자, 첫 번째. 첫 번째.
첫 번째.
이거 처음 까는 건가? 아니지. 두 개 전에 깠?
너?
어, 너 처음 까는 거야?
응.
아, 진짜?
키링은?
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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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저 몰라요.
준비.
하나.
하나, 둘, 셋.
어, 나 무시초. 어, 너 이거.
오, 나 이거.
오, 오, 어, 저, 저, 됐어, 됐어.
무이치로 대박이다. 일 회에, 일 회에 무이치로잖아.
일체의 무이치로. 자, 자, 다음 거, 다음 거.
대박이다.
재밌다.
<laughs> 우린 랜덤에 미친 사람이.
어. 운은 더럽게 없어서.
응. 자, 하나, 둘, 셋.
어, 어,
아, 나 진짜 십이 구로 아니야?
어,
내가, 내가 더 최악이지.
저는 지- 이거 있어요.
아, 진짜?
아,
아, 야, 너 삼이구로 아니야?
어? 아, 나 삼이구로 나.
십이 구로.
아, 너 삼이구로 나 삼교미.
아, 그, 몰려있나 봐.
야, 이거 어느, 어느, 어느 쪽으로 해야 되냐?
이게 다 그냥 안쪽을 향해 있어서 상관없어.
아, 그런 건가?
상관없어, 상관없어.
아, 그런가?
하나, 둘, 하나, 둘, 셋.
돌려야 될 것 같은데? 하나, 둘, 셋. 어, 어, 누구지?
어?
어, 제니스다.
대박. 기유.
어,
기유 나왔습니다.
어, 나, 나쁘지 않아. 중복만 안 하면 돼.
아, 기유 나왔으니까 됐어, 나는.
야, 좋겠다. 아, 나 무이치로 나와도 괜찮아.
너 이구로 있지? 이구로랑 교메이지?
어, 교환할 수도 있어. 교메이랑 뭐 바꿀래?
그러니까. 여기서 귀여운 초딩 하나 줘야 되겠다. 하나,
잠시만요, 잠시만요. 하나, 둘.
둘, 셋. 헐! 헐! 아, 탄지로? 아, 나 귀여운 줄 알았네.
어, 너무 좋아.
야, 너 진짜 좋다. 니 뽑기운 좋다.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지금.
어.
자, 다음. 이러려고 돈 버는 거지.
간다. 하나, 둘, 셋!
아,
오, 대박. 나 미치를 갖고 싶었어.
이거, 씨.
대박.
아, 집에 있다고요. 아, 입으로.
너 누구 나왔어?
집에 있다고. 나 몇 개 남았냐, 우리.
우리 지금 절반 했어.
오, 오, 생각보다 괜찮네. 자, 자, 자. 기유,
아, 오, 육트. 하나, 잠깐만. 하나, 둘, 셋.
어, 미치리. 이거 신호도, 야, 괜찮네.
어, 어, 십은, 어. 나는 왜 이렇게 바로바로, 어, <laughs> 입력이 안 돼. 누구 거지? 이래. 어, 나는 괜찮아. 나 지금 중복 하나밖에 없어.
어, 나, 나 중복은 없어.
제발, 이제, 이제, 이제 중복 나올 수 있어.
어, 나 이제 좀 집중해.
이제 중복 나올 거야.
아, 잠깐, 누구, 누구 나왔으면 좋겠어요?
너도 미칠이 나왔네? 나는 저거, 사네미.
한음이?
응.
하나, 둘, 셋.
아, 아, 진짜 개오바. 진짜 개오바. 아, 진짜 대박이다.
어, 나 삼 위 뭐야?
나도 삼이구로.
미쳐버리. 어, 너도? 아, 진짜 짜증나. 잠깐만. 이거 이렇게 옮기면 혹 당근에 바로 올려서 바로 교환하면 안 되나?
어, 그럴 수도 있어.
아,
하나, 둘, 셋. 아, 잠깐만. 아, 나 지금 현기증 나. 와, 진짜 개오바. 근데 어떻게 이렇게 나와? 와, 미쳤다. 야, 야, 이거 두 개 있어, 아직.
어,
야, 근데 나 불안해.
나도. 야, 어떻게 이렇게 나오니?
둘 다 다 아이고.
와, 충격적이다.
아, 이, 이거만 이거로 아니야. 제발, 제발.
아, 하나, 둘, 셋.
하나, 하나, 둘, 셋. 아, 와, 야, 나 개오바 아니야? 진짜. 지금 여기에, 지금 하나, 둘, 셋. 섞기 제대로 안 해?
이게 이렇게 제대로 안 하네? 그치.
아, 너무 웃겨. 아, 진짜 막,
야, 나 이거 진짜 이거, 이거로 또, 또 이거는 진짜 가만 안 둘 거야.
막, 마트. 마트. 진짜 마트. 제발.
아, 하나, 둘, 셋.
자, 하나, 둘, 셋. 어? 야, 너 왜 나랑 똑같냐?
아, 대박.
아, 미치겠다. 나 중복인데?
그래도 난 미츠루 좋아요. 그래도 괜찮아.
너 두 개지?
나쁘지 않아.
아, 다 꺼, 이렇게 한 번 이렇게 꺼내주세요.
와, 근데 그냥, 그냥 개노답이다. 근데 기유 나와서 다행이다.
야, 기유 좋겠다.
너 안 나왔어?
너 기유 안 나왔어.
<laughs> 진짜?
응. 아, 근데 무이치랑 사네미 나왔어.
야, 내가 너, 너 중복 나오면 너 주기로 했는데, 우리 다 이거로, <laughs> 이거로.
어. 우리 다 중복이야.
아, 정리해볼게요.
야, 이구로 진짜 어떡하냐?
야, 이거 팔리냐?
야, 나 삼 이구로야.
나 사이구로거든?
나 집 가면 사 이구로거든?
너랑 나랑 사이구로네.
응. 따단. 아, 이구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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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츠리, 미츠리, 탄지로, 무이치로.
아, 우리 이거로 모아서 찍어, 찍어보자. 이렇게.
제가 도메이, 제니츠, 사네미. 근데 제니츠도 이거랑 모아서?
어, 너 제니스 부럽다. 근데 나 이노스케 갖고 싶었는데.
응. 어, 나도. 짜잔.
개, 개노답.
저 이거 당장 저거 만들어.
넌 할 수 있어?
그리고, 어, 할 수 있어. 그리고, 나 이거는 집 앞 문방구에서 산 이천 원짜리. 얘 뭐 나올까 했는데. 얘도 이구로 아니야?
나 지금 기분 안 좋거든?
잘한다. 어? 어? 이거 뭐야?
어? 코코시보?
어? 어?
오, 대박. 이것도 같이 있네. 칼도.
아, 아, 랜덤 일륜도가 아니네?
그러니까 딱.
응. 아, 저 이것도 뜯어야 돼요. 오.
어, 해줘.
이건 나 유포테이블에서 산 거.
궁금하다. 진짜 이거 노답이잖아.
내 생각에는, 내 생각에는 이거 이름 뭐더라? 시노부, 아, 도마, 도마.
아, 나는, 난 아카자야.
도마 나올 것 같아. 근데 그, 걔만 아니면 돼. 카이코코인가?
아,
맞아? 카이카코? 응. 봐봐.
대박.
봐봐. 괜찮아요. 기유가 안 나올 거는 알고 있었어요.
아, 나 오이구로였네? 아닌가?
내 거 훔쳐간 거 아니야?
아닌데? 나 열 개인데?
아니, 그럼 오이구로야? 구로에 갇혀버린 우리.
하나 근데 왜 없지? 인기 많지 않아? 이야.
넌 누구 좋아해?
나?
어, 준영이 뭐 사네? 피규어 피규어 사네? 어.
케이북스? 이게?
약간 케이북스에서 하는 거 같아.
아. 어. 도이치로는 없네? 주세요. 어, 이거 누가 봤
홍겐사마.
못생겼어.
귀여워.
근데 하나 남았으니까 사. 얘도 사면 안 돼?
두 개 남았어. 없어!
아, 아니야?
응. 이 여자애였어.
어, 그렇구나.
이, 이, 이게 종이가 이거고.
아,
응. 그래도 하나라도 찾, 찾긴 찾았네.
아, 얘밖에 안 남았네. 어, 짱 많아. 어? 왔다네, 왔다네. 뭐야? 일 등이면 어떡해? 어.
에라이.
아, 구 등이시면 랜덤 굿즈 이 층이고요. 계단 위에 있는 매대에서 원하시는.
네. 여기 내 채. 응? 에, 마켓. 어, 여기 사진 안 된대. 오케이. 바이. 애니플라자.
애니프라자.
어.
음, 있을 때. 어!
아, 이거
어. 짜잔.
뭔지 모르죠. 봐도 모르죠.
G. G면 뭐야?
아,
야, 그래도 H보다 낫다, 야.
H 다음, G 다음 H 아니야?
어.
오, 잠깐만요. 오, 나름 괜찮은데?
우와. 마지?
아, 나 하나에 말.
다이조부. 어, 어. 아, 귀여워. 맘에. 이레이저. 아, 너무 좋아.
우리 이거 한번 찍자.
너무 좋아. 짜잔.
아, 귀여워. 너 잘, 야, 너 진짜 뽑기운 있다, 너.
그치? 나 둘 다 좋아. 나 아까 그 남은 개 빼고 다 좋아. 걔도 나쁘지 않은데. 짠.
덕질하기 쉽지 않아.
여기 나름 괜찮았어.
응.
아, 뒤에도 있어?